불교와 기독교 차이가 뭔 줄 알아? 불교는 신에 집착을 안 하고 나 자신을 관찰하는 거야. 번뇌와 집착, 이 탐진치, 삼독에서 벗어나는 수행을 하는 게 불교의 핵심이거든요. 음.
스님, 그러면 교회에서 십일조 현금은 왜 내요?
십일조하고 헌금?
예.
감사하는 마음으로 수입의 십분의 일을 내는 거지. 헌금도 내고. 근데 그거의 도가 좀 요즘에 많이 지나쳐서 아, 힘들다 하더라고, 내기가. 응? 그것도 불교와 기독교의 차이야. 보살님이 알다시피 단돈 만 원을 받더라도 초를 켜주잖아.
표가 나잖아요.
그냥 공짜로 안 받아요. 절대로. 돈은 업이에요. 어, 퇴마한다고 돈을 입금하는 순간 그 업이 다 밀려옵니다. 온몸으로 다 그 업식이 다 들어와요. 이게 이제 퇴마하면서 하나씩 한 분씩 내 몸에서 정화돼서 내 몸이 끝날 때 그 퇴마한 당사자도 싹 끝나는 거야. 돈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돈 받는 거 우리는 무서워요. 응? 꿈에서 돈 받으면 그만큼 업닫고 안 좋잖아.
예, 맞아요. 꿈에서 뭐 돈 받아라 이러면 막 사고 나고.
그렇지.
맞아, 사고 나더라고.
이해가 되지?
예, 사고 나더라고.
예, 바로 그 원리야.